미래를 보는 창 J TV. 안녕하세요. 제이티비제이입니다. 오늘은 미국 소비 심리의 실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최근 어닝이 부러진 이유라고 저는 보거든요. 일단 지금 상황을 보시면 뭐 최근에도 뭐 뉴스에서 보도가 된 부분들입니다. 미국의 살인적인 인플레이션 때문에 서민 물가에 아주 그냥 직격탄을 맞았거든요. 뭐, 뭐 대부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많게는 두 배까지 상승한 그런 상태입니다. 특히 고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국 현지에 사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뭐 두 배 가까이 올랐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마트를 가면 고기를 안 산답니다. 안 산다라기보다는 이제 못 사는 거죠. 왜냐하면 그거보다 더 우선순위에 있는 물건들을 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소비 심리가 많이 죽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지금 미국에 사시는 분들은 아마 더 잘 아실 거예요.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면 뭐 마켓 쪽, 이쪽 식료품 가격은 팬데믹 이전보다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올랐고, 뭐 계량 이십 개, 요거는 구 달러 구십구 센트에 판매되기도 한다. 그러니까 대부분 다 뭐 삼십, 사십인데 지금은 조금 더 올랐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이 오르긴 했는데 문제는 최저임금이 오른 폭보다 물가가 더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 소비 여력은 현저하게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미국의 어떤 서민계층, 특히 중산층, 중산층 이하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중산층 이하 쪽으로는 좀 많은 충격을 좀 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최근에 발생된 그 어닝쇼크를 보면은 월마트, 타겟 이런 곳이잖아요. 이게 지금 다 소비 쪽이거든요. 어쨌든 미국이라는 나라는 양극화가 굉장히 심한 국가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 위, 이 위를 다투는 굉장히 심한 국가인데 뭐 부자들은 상관없어요. 부자들은 뭐 우리나라건 미국이건 상관없습니다. 자기가 사 먹고 싶은 거 사 먹고 사고 싶은 거 다 삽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일반이죠. 일반, 일반 대중들. 지금 필수 물품을 제외하고는 소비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지금은. 그럼 결국 카드 대출을 받게 되는 거죠. 리볼빙 서비스. 이게 이제 가파르게 증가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인플레이션 때문에 카드 리볼빙 서비스에 적용되는 금리가 굉장히 높거든요. 거의 이제 이십 퍼센트 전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다 보니까 이제 금리에 대한 부담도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죠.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 보면. 그러면 계속 부채 부담이 이제 가중되는 겁니다. 이제 점점점 소비 여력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나온 이 소비 심리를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대 뭐 이때죠. 그 다음에 일 차 석유 파동 때, 그 다음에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유로존 위기 때, 좀 굵직굵직하게 좀 큰 충격을 줬던 그 시기까지 이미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은 기술적으로 recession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recession이 아니죠. 그런데 recession 수준까지도 지금 이미 이렇게 소비 심리가 많이 내려왔다라고 하는 거는 장기적으로 더 부정적인 전망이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이 이 정도인데 실질적으로 recession이 진행되기 시작하면, 어, 어닝 쇼크가 발생되는 기업이 좀 생각보다 많아질 가능성, 어, 이런 것들을 우리가 놓고 봐야겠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어닝 쇼크들이 하반기에 우리가 지표로 확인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이런 것들이 툭툭 튀어나오고 있어요. 어제도 보면 이제 어닝쇼크 한 기업 때문에 나스닥이 크게 하락한, 어, 그런 상황인데 지금 벌써부터 어닝쇼크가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침체 시계가 굉장히 빨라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 리볼빙 관련인데요. 지금 뭐 퍼센트로 보면은 all-time high를 찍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리볼빙 쪽으로 유동화된 자산의 그 크기를 보면은 이제 뭐 이게 조금 늦게 나온 편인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이것도 아마 전고점을 뚫었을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갑니다. 이 기울기 속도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천이십 년까지는 요런 기울기로 올라왔죠. 근데 지금은 기울기가 요렇게 더 급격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에도 요 정도 각도로 올라왔는데 지금 이 기울기만 보더라도 지금이 가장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뭐 미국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나라도 최근 이것과 관련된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카드사 리볼빙 십육 퍼센트 급증, 부실 위험이 수면 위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증가율이 최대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서민층 쪽에서 이런 물가 압박을 받고 있는 계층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칠월부터 또 디에스엘 강화가 한 단계 더 강화가 되잖아요. 그러면 신용대출 받기도 이제 더 어려워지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 가계들이 뭐 일반적으로 고액 연봉을 받는 가계들은 상관이 없긴 하겠지만 이제 이게 절대 다수는 아니잖아요. 대부분 다수 입장에서는 지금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을 맞이하고 있는 그런 흐름으로 지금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현재 미국에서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우리나라도 결국 하반기부터는 이제 특히 서민 경제에 좀 많은 영향을 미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나오고 있잖아요. 그리고 금리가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결국 어느 수준 가면은 이런 것들이 또 한번 좀 신용 리스크를 키우는 그런 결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참 걱정이에요. 그리고 미국 지금 이런 상황들이 뭐 일부분만 나와서 그런 걸 뭐 기사화한 게 아니냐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 뭐 어닝이 부러지진 않았겠죠. 월마트 타켓, 뭐 일부 사람들이 뭐 그렇게 직격탄을 맞는다고 해서 월마트 타켓 이런 데가 뭐 어닝쇼크가 나겠어요? 아니에요. 지금 이거는 이제 대중들 소비를 이제 많이 하는 그런 대중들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상당히 이런 영향들을 많이 받고 있다라는 게 지표로 지금 우리가 확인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소비 심리가 지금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다라는 거는 미국의 그 대중들, 그러니까 부자를 제외한 중산층 이하의 전반적인 이 계층들이 다 영향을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냥 이제 쉽게 넘어가 볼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심각한 뉴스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이게 지금 미국 중산층 쪽에서는 피까지 팔아가지고 생계비에 보태는 사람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 굉장히 심각하죠. 지금 뭐 이런 사람들이 막 못 사는 사람이냐? 아닙니다. 못 사는 사람이 아니고요. 뭐 여기도 나와 있지만 뭐 연봉이 지금 한화 기준으로 육천팔백만 원이에요. 육천팔백만 원이 뭐 못 사는 사람인 거예요? 아닙니다. 일반 대중 그리고 뭐 중산층에도 포함될 수 있는 그런 계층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식재료 구입비가 백오십 달러에서 이백 달러로 늘었고, 그리고 유류비는 사십에서 칠십 달러 늘었고, 그리고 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두 배가량 치솟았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생활비가, 어, 폭넓게 잡으면 두 배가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오백만 원을 버는 사람들이, 어, 이제 뭐 대출 비용, 기본적으로 또 렌트비도 들어가겠죠. 여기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렌트비가 다 포함이 되니까. 생활비도 두 배 늘었고, 그리고 이자도 내야 되고, 빚에 대한, 거기에 렌트비까지. 그러면 남는 게 없을 거예요. 오히려 이 인플레 때문에 돈이 모자라는 그런 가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지금 이 사람들이. 그래서 이제 부업으로 혈장 공여를 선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피 팔아서 이제 생계비에 보태는 건데, 어, 일주일에 두 번 혈장을 하면은 월 사백에서 오백 달러 정도. 그러니까 뭐 오십만 원에서 육십삼만 원 정도 벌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것도 무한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하다 보면 건강도 또 악화됩니다. 건강이 악화되면 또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죠. 이게, 이게 악순환입니다. 완전히. 그래서 여기도 내용에도 나오고 있긴 한데, 계속 이렇게 혈장을 제공을 하다 보니까 단백질 수치가 급격히 떨어져서 더 이상 채혈도 어렵다라고 통보를 받았대요. 그래서 결국 뭐 이제 본인이 입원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너무 안 좋습니다, 상황 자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 육천팔백만 원이면은 이 정도 수준까지는 가면 안 됩니다. 굉장히 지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이 지표에 지금 다 반영되고 있는 겁니다. 왜 미국의 소비 심리가 이렇게 박살났는지 이제 실제 서민 경제를 들여다보니까 답이 나오죠, 지금. 그리고 왜 월마트, 타겟 얘네들이 어닝쇼크가 나왔는지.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시작인 것 같아요, 그냥. 이게 뭐 마무리 단계가 아니고 시작 단계라는 게 이제 더 걱정스러운 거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시장 상황이 이렇다라는 거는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음, 좀 몸을 사려야 되는 상황인 건 분명한 것 같고요. 지금 전반적으로 이 시장 관점에서도 얼추 이 정도 자리가 되면 그래도 반등은 나와야 되지 않는 그런 심리가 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지금 반등 나오는 거 보면 너무 약하죠. 음, 좀 과거에 그 수십 년간에 있었던 베어마켓에서의 나오는 그 반등 구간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힘이 그때와 비교했을 때 너무 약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결국 전반적으로 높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연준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카드가 딱히 없다. 이런 것들도 같이 영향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안 좋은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지금 유튜브를 보더라도 실물 경제에 있어서는 안 좋은 뉴스로 지금 도배가 되고 있거든요. 근데 과거 같으면 이렇게 안 좋은 뉴스가 도배가 되면 보통 최소한 이제 반등은 나와야 된단 말이죠. 심리가 완전, 완전히 다 박살났기 때문에. 지금 또 시장을 보면 또 딱히 뭐 그런 것 같지도 않고, 오히려 지금이 최악이 아니고 더 최악이 뒤에 있을 것만 같은 그런 상황이 좀 전개되다 보니까 뭐 투자자 입장에서도 답답하겠지만, 어, 경제 활동을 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좀 답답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미국의 소비 심리가 왜 저렇게 박살이 났고 월마트, 타겟 이런 데가 왜 어닝쇼크가 왜 벌써부터 나오는지, 어, 그 실상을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야 될 것 같아서 관련된 내용을 요약을 해서 전달을 해드려봤고요. 어, 이제, 이제 필수 소비품 이런 거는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해야 되는데, 계속 이렇게 소비 여력이 떨어지다 보면은 필수 소비품을 제외한 나머지는 이제 소비가 안 나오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떤 뭐 전자제품이라든지 뭐 자동차라든지 이런 쪽으로 확산이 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일단 우리가 좀 하반기에 지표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아이러니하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누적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경기 침체는 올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은 결국 이런 거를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뭐 인플레가 잡히는 거죠, 결국. 이게 인플레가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와 경기가 어느 정도 지속되는 그런 환경, 이거는 공존할 수가 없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한쪽이 박살나야만 한쪽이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는 경기 침체를 무조건 음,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전반적인 모든 상황들은 인플레를 잡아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연준 입장에서는 딱히 뭔가 액션을 취할 것 같진 않다. 침체도 어느 정도 받아들일 거라고 이미 얘기를 했기 때문에 뭐 침체가 오면은 연준이 구해줄 거다, 그런 기대를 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경우는. 그래서 어, 연준의 이 정책이 언제 변하는지도 좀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관련된 내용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